가정보호의 원칙을 우리가 따르겠다 그러면서 왜 우리는 그때 입양의 날을 만들었을까? 시민사회에서 입양의 날 타도하자 그러는데 그걸 하자는, 하자는 사람이 없었다는 게 아니에요. 민주주의를 하지 않, 않자는 게 아니라 그걸 만들었을 때 시대적인 정황에 대한 검토, 그리고 그 세월이 지금 실제로 입양의 날이라고 하는 건 해외 입양의 부정적인 인, 어, 어떤 그 비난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국내 입양을 증진함으로 해외 입양을 축소시키겠다는 정부의 정책의 출발선이 거기 있었는데, 실제로 입양의 날을 이천육 년부터 지금까지 기념하지만 정확하게 따져보면 입양의 날 만들고 나서 입양이 증가하지 않았습니다. 증가할 리가 없습니다. 아동이 출산이 주는데. 그러면서도 이거 왜 우리가 붙들고 있지? 왜 그런 고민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. 고민을 안 하는 말, 안 한다는 말은 아동 최선의, 최우선의 원칙이라든지 아니면 원가족 보호의 최우선의 원칙을 실제로 말로만 하지 실체적으로 그 정, 정부가 정책의 층위에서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. 그리고 아동 최수, 최우선의 원칙이 지난 육십오 년 동안 해외 입양을 통해서 전면적으로 훼손되고 유기되고 왔다라고 하는 것은 중지하는 사실입니다. 그럼 이런 중지하는 사실에 대해서 왜 보건복지부는 우리가 이 일에 대한 부처의 책임, 책임 부처로서 육십오 년 동안 이 일을 해왔는데 심지어 보건복지부가 입양인에게 고소를 당하고 국가배상을 요청받는 이 시점에서 정부는 왜 육십오 년 해외 입양의 역사에 대해서 백서를 쓰고 우리가 뭘 잘못했는지 그거를 검토하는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장관이나 차관이나 과장이 왜 없냐 말이에요. 우리는 사회를 변화시킬 때 현미경만 필요한 게 아니고 정의가 필요한 겁니다. 그 정의를 실천하라고 공무원을 뽑아놨습니다. 우리 성 과장님, 이 자리에서 제가 간곡하게 부탁합니다. 현미경 말고 역사 전체를 읽어내면서 아동 최선의, 최우선의 원칙을 어떻게 실현해갈지, 원가족 보호의 원칙을 어떻게 정책의 층위에서 실현해갈지 진심으로 고민해 주시고, 그 고민이 입양의 날에 대한 검토, 육십오 년 해외 입양의 역사에 대한 한국 정부의 책임, 이런 것들을 스스로 규명해내는 그런 자리로 나아가기 위해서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